자, 이게 그 아레카야자인데요. 그 NASA에서 그 공기정화 식물로 선정된 어, 대표적인 식물이죠. 예. 뭐 겐자야자하고 잎사귀가 비슷하긴 한데 이렇게 어, 관목처럼 이렇게 한 나무 밑에 막 여러 개 이렇게 있어요. 뭐 몇 촉이야 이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막 열 촉 정도가 넘네. 어, 그죠? 예. 그래서 이제 그 집안에 공기 정화 시키는 데는 최고라고 그럽니다. 이게 이 식물이. 그 나사의 그 우주선에서 어, 왜 우주인들이 키울 수 있는 식물이라고 하네요. 예. 겐자야자가 아니고 이제 아레카야자죠. 예, 아레카야자.